메시지는 도피성에 대한 말씀을 제가 받았습니다. 도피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죠. 영원한 도피성인 예수 그리스도. 도피성의 의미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 사람이 도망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실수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리고 보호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영원한 도피성입니다. 영원한 도피성 예수 그리스도. 어, 곧 써놨죠. 도피성은 바로 부지 중에 실수로 살인을 한 자를 구제하기 위한 성이다. 지금의 우리에게 얘기한다면 우리는 이제 다 어, 법이 있으니까 살인한 것은 뭐 다 법적으로 다 있지만, 우리 영적인 의미로 우리는 날마다 죄짓고 잘못하고 마음으로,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 살인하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지 살 수 있는 그런 우리 영적, 어, 복음 아는 그리스도인들을, 에, 의미, 의, 그리스도에게 주시는 그, 어, 복음 아는, 오늘 말이 자꾸 이제 <laughs> 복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에게 날마다 우리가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에게 의지하고 그분에게 피할 수 있도록 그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내가 이래 하리라 이게 아니고 언약 말씀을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도피성 말씀을 주셨는데 나는 오늘도 이 도피성 대신 나의 그리스도를 내 모든 삶에 누리게 하고 이 언약대로 말씀대로 하나님은 그, 어, 역사하시기 때문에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우리가 예전에는 이 보-, 복음을 그냥 알고 뭐 예수 그리스도 다 알고 하나님 믿고 뭐 다 했지만 뭐를 우리가 희미하게 했느냐 하면 하나님이 정확하게 원하는 그 언약을 우리가 몰랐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잘못하면 나중에 종교생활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언약을 도피성, 예수 그리스도 이 언약을 한 주간 동안에 붙잡고 여러분들이 누리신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하기 위해서는 뭐냐면은 옛 틀을 깨뜨려, 이번에 올해의 에, 신년 메시지잖아요. 은단 메시지예요. 옛 틀을 깨뜨려, 옛 틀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어떻게 깨뜨리겠으면 됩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옛날에 나는 이랬는데, 또 나는 옛날에 이렇게 부족한데, 또 옛날에 나는 잘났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뭐를 하고요? 모든 불신앙을, 불신앙이 난 하나님 안 믿어, 뭐 예수 그리스도 안 믿어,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불신앙의 차원이 아니에요. 불신앙은 제일 확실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게 염려입니다. 내가 염려하고 마음에 불안하고 그 근심 걱정되는 거 있으면 이 내가 지금 여기 빠진 거예요. 사단이 계속 우리가 막 늘 기도 수첩 잘 하다가도 한 며칠 못 하면 또 이상하게 마음속에 뭐예요? 아이고 내가 또 우리가 이상하게 그 불신앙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한 것을 되풀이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디를 지나가는 거를 돌아보지 말고 항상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루를 진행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과거를 돌보지 마라. 과거를 되돌아보지 마라. 잘했든 잘못했든 어제에 지나간 거예요. 그것이 뭐 잘못해도 그것이 나의 발판이 되고, 잘해도 그것이 또 더 잘하는 나의 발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패의 과거를 끝내고 벗어나라. 이번 이 신명기 사 장 사십일 절에서 이 사십구 절 말씀에 보면 과거에 너희들이 가나안으로 가는데 가나안에 들어가기 이전에 벌써 아모리 족속, 바산왕, 또 어, 어, 시혼왕, 그, 오, 어, 바산, 어, 그 땅을 뺏어가지고 너희들한테 줬지 않느냐. 너희들이 한 게 뭐가 있느냐는 거죠. 하나님이 다 계획하시고 다 인도하실 테니까 너희는 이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만 바라봐라. 이게 참 쉬운 것 같은데 또 어렵고, 어려운 것 같은데 또 쉽고, 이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 아는 자이기 때문에 뭐든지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묻고 이십사, 그죠? 이번에 뭐, 저, 저 핵심한데 보면 유 목사님 이, 이런 거 안 씁니까? 일삼팔, 일사, 이사 <laughs> 이주가 이게 뭐 쓰잖아요. 이게 뭐, 뭐, 집주, 저, 키 번호가 아니고 항상 언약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이 장 일 절에서 이, 일, 뭐, 사, 이 전부 다 이게 뭐냐면 언약, 그 구절 구절 전부 다 우리가 언약으로 잡아야 돼요. 항상 하나님 기도하면서 이십사 시, 이십사를 누리는 거. 그래서 과거를 생각하지 말고 모든 문제를 가지고 과거에도 어때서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그 가나안 들어가기 이전에도 이미 땅 다 뺏어가 너한테 안 줬느냐. 그러니까 가나안 들어가더라도 내가 너희들과 그때 같이 해서 다 뺏어가 준 것처럼 너희들에게도 같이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땠죠? 저거 땅 배분 이미 받았다고 그것들은, 어, 그 받은 사람들은 나는 우리는 이제 그만 갈란다. 우리 땅 받았으니까 가나안에 안 들어가려고 얘기하잖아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근데 같이 항상 같이 하나님의 언약 속으로 가나안 가야 돼요. 언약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어, 모든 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은혜의, 예, 문제를 은혜의 기회로 누려라. 그죠? 나는 죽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이걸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 찬송 노래 하잖아요. 그죠? 나는 너무 힘든데 하나님은 이거를 기회라고 합니다. 우리 찬송도 복음성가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내가 늘 얘기하지만 저도 교회 열심히 다니고 교회에 뭐, 어? 잘난 척하는 권사로 뭐 이렇게 하면서 성경 공부 뭐 어디든 온갖 데 다니면 다 하면서 많이 알고 했지만 뭐를 몰랐느냐. 제일 중요한 언약을 몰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내가 가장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도 뭐를 의지하느냐. 남편을 의지하니까 그 남편을 데려가시고 하나님이 그 어려움을 통해서 새 기회, 새로운 은혜의 기회가 되더라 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돌아보면 정말, 예? 이제 구십육 년에 제가, 어, 혼자 됐으니까 지금 몇, 몇 년이 됐어요? 삼십 년 됐죠, 그죠? 몇 년 됐나? 이십삼 년이나. <laughs> 그런 오랜 시간, 시간 동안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정말로 엎어지고 자빠지고 또 일어나고 뭐 이런 거 정말 부끄러워서 다 얘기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거지만 하나님은 항상 그거를 가지고 은혜의 기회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젊고 하니까 인생에 좀 자신이 있겠죠. 때로는 너무 미숙해서 아, 어떻게 살까 두려울 정도 있, 있지만은 사라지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하면은 그 속에 있는 풍성함이 여러분이 누려진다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왜 얘기하느냐 하면은 이 복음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어떤 문제가 와도 은혜가 되게 하겠다 하는 이 복음을 세계 만방에 전하기 위해서 세계 복음화할 그릇으로 키우는 거예요. 이것이 되는, 어, 어, 아이를 우리가 키우자는 게 지금 우리 세순 비전스쿨이잖아요.
어릴 때부터 이 말씀 듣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예? 너는 뭐 렘넌트야. 이게 확실하게 아이들에게 지어줘야 돼요. 우리 그 김예성 선교사님이 또 아이들을 아들만 셋이잖아요. 그 걔들을 이제 뭐 국제학교에 보내려고 그러나 봐. 그럼 국제학교에 보내려면 여러분 돈이 얼마나 많이 듭니까? 많이 들잖아요. 그럼 그 많이 들 건데 렘넌트잖아. 그 목사님이 그 렘넌트잖아. 그러니까 그 여덟 살인데 지가 기도해서 응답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응답이 지금 보인대요. 기도하면. 그러니까 그 아이가 그런 응답을 누리니까 절대로 하나님이 모든 거 다 인도해 주신다. 그 집안의 형편을 보면 그거 한 달에 예, 돈이 그 저기 한 학기에 몇 천만 원이 들거든요. 그래 드는데 그걸 어린아이가 한 번만 체험하면 정말로 예수는 그리스도, 그 집 아이들은 그런 훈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얘들도 그렇게 키우라 이 말이에요. 조그마한 걸 하더라도 하나님이 너에게 해주신 거야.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사용하실 거야. 이거를 어릴 때부터 하나님이 너 나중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뭐 훌륭한 사람 되고 이래 하지 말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거를 세계 모든 민족에게 보여줘야 돼. 너는 그 모델이야. 그것이 바로 렘넌트야. 그런 훈련을, 이 생각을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제 늘 엄마가 그렇게 너는 렘넌트야, 세계복음할. 이렇게 너무 또 너는 잘, 조금만 잘못해도 너 렘넌트가 왜 그래? 이래 하면 안 돼요. 그래 하면 어떤 아이들은 아우 난 렘넌트 안 할래. 너무 힘들어. 이런 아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 안 되고 이 비전을 가지고 어떻게 이 아이들에게 그릇이 되도록 담아주느냐. 그게 우리 태영아 부모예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도피성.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누리라는 거죠. 그리스도를 항상 누려라. 이것이 도피성입니다. 그래서 도피성의 의미와 목적. 날마다 우리가 실수하지만 날마다 그분에게 의지해서 다섯 가지 확신 속에서 늘 그분과 함께 소통하며 그분과 함께하는, 함께하는 임마누엘, 또 하나의 oneness 되는 이 축복을 날마다 누리라. 예? oneness, 도피성. 그죠? 하나님과 내가 함께 임마누엘, 그죠? 또 oneness, 이 속에서 소통되는 거죠.
항상 이 속에서 우리가 아이들이 살도록 그렇게 해줘야 된다. 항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를, 잘 되든 뭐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일단은 여러분 입술로 인정하십시오. 아, 이거는 뭐 내가 잘 됐으니까 하나님 은혜고, 잘 못되면 하나님 나를 버리시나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에. 그래서 디모데 전서에도 보면 바울이 뭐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확신하는 거를 날마다 가르쳐줘야 돼요. 이 아이들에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여기서 늘 누리고 또 선교원에 보내고 이렇게 하면 그렇게 되어집니다. 우리 목사님 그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얼마나 답답하면 이, 이 선교원을 비전 스쿨을 세우겠느냐. 여기서 정말 시대적인, 예? 루터가 나와야 되고 시대적인 유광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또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이 창세기 삼 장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온 게 누구예요? 렘넌트들이었어요. 그루터기들이었어요. 복음 깨달은, 어릴 때부터 복음 깨달은 요셉, 어릴 때부터 복음 깨달은 모세, 어릴 때부터 복음 깨달은 사무엘, 복음 깨달은 렘넌트들이라. 우리 혜영아, 우리 렘넌트들이 이 축복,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어, 자라가기 바랍니다. 그래서 완전한 도피성인 예수 그리스도. 그 지금 요새 우리 메시지대로 하면 뭐죠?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 그 아이들에게 늘 신앙 고백으로 뭐 너의 모든 문제는 누가 해결해 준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걸 애들에게 입술로 고백하도록 자꾸 질문하면서 그 의미를 이렇게 생각하도록 그렇게 해주라 이거예요. 그렇게 해서 흑암에 빠진 전 세계를 살려라. 세계 복음하는 거죠. 흑암에 빠진 전 세계를 우리가 살려야 돼요. 우리가 살려야 돼요. 복음 가진 우리가 살려야 돼요. 이 땅은 정말 장망성, 망할 수밖에 없는 되어지는 것들이 보면 늘 그렇잖아요. 정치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뭐 늘 죽이고 무슨 일들이 일어나고 그죠? 여기에 이 흑암에 빠진 세상을 우리가 살려야 된다. 어떻게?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으로 가라. 즉 나만의 어떤 단독 시스템, 다른 시스템.
하나님과 나만의 어떤 시간을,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만남의 기회, 기회를 가져야 된다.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해라. 단독 시스템. 나만이 할 수 있는 것. 그죠? 지금의 여러분들은 예를 들어서 나엘이 엄마, 나엘이는 키울 수 있는 건 나엘이 엄마밖에 못해요. 내가 아무리 가서 잘해준다 해도 나엘이 잘 못 키웁니다. 나만이 할 수 있는 시스템. 지금 시간표에 맞춰서. 또 아빠들은 또 자기들의 직장에서 자기만이 할 수 있는 시스템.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천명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내가 천명으로 받고 삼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아무도 줄 수 없는 답을, 가, 답을 가지고 가라. 이게 제삼 시스템. 그죠? 내, 내 주변에서 보면은 비어있고 우리에게는 안 보이지만 내 주변에 보이는 빈 곳이 있어요. 제삼의 시스템. 이런 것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 이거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장로님 이십 분까지 마치라고 했는데 사 분 벌써 됐어요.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의 영원하신 도피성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의지합니다. 이 예배와 또 남은 예배 모든 순서 속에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축복, 임마누엘의 축복, 이 원네스의 축복을 하루 종일 누리다 이 한 주간도 완전 승리할 수밖에 없는 나의 신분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